KUL-tB 핫클립.
삼성 시즌 포함해서요. <laughs> 아, 삼성 신명철도 아니고 롯데로만 콩명철이 등장했습니다. 이야, 롯데 시즌이 딱 네 시즌 있거든요. 공이, 공삼, 공사, 공오. 야, 네 시즌인데 그 중에서 두 개가 나왔네요. <laughs> 아, 콩명철 공삼 시즌, 공오 시즌 나왔습니다. 다행히도 콩 중에 하나는 플레로 나왔다고 합니다. 자, 플레 콩 한번 확인해 볼게요. 등장량 오십사. 썩 좋진 않았고요. 뒷면이요. 아, 수집자. 예, 수집을 좋아하는 콩명철 나왔습니다. 예, 어디 못 가요. 어, 언제까지나 늘 변함없는 방송, 여러분은 콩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가끔 다큐도 콩으로 나오죠. 아, 대단합니다. 벗어날 길이 없어요. 채태인. 아, 로아스도 한 번 더. 그리고 콩치용. <laughs> 아, 악택에서 하나씩 이렇게 가운데 비운, 어, 콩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의 콩에 이어서 또다시 콩치용일 아니면 안치콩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하. 아, 그렇고요. 저는 요 히어로 콩을 골라보도록 할게요. 아하. 아, 매섭네. <laughs> 이병헌 플레로 또 나와주었습니다. 예, 무늬만 플레. 등장량 육십삼. 뒷면요. 카베? 카베? <laughs> 스킬 괜찮게 달려있는 투금 카베 이병헌이 나왔습니다. 어, 스킬이 카베가 달려있네요. 어, 아무거나 스페셜만 피해갔으면 좋겠네요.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오, 역시 히어로 지옥은 깊고 벗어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자, 스탯은요. 오, 그중 좋은 카드 오제일이 나왔네요. 이야, 나쁘지 않았습니다.